네, 여기는 거실 공용부입니다. 기존에는 여기가 비확장되어 있었고 천장에도 이상한 구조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답답하고 좀 지저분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구조물들을 다 철거를 하고 천장을 플랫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거실도 확장을 공사를 진행을 해서 이렇게 더 확장되고 넓어 보이는 공간을 제안을 해드렸고, 지금 이 벽 같은 경우는 사실 내력벽이에요. 너무너무 철거하고 싶었으나 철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살려뒀고, 다만 이제 여기 공간의 컨셉이 이제 둥근 마감, 코너가 이제 둥근 것들이 이제 컨셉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약간 알값을 살려서 이제 깨알같이 디자인을 넣어줬다는 게 그게 이제 특징이고, 보시면은 저 끝에도 코너가 굉장히 둥글죠. 저기 양 끝에도 코너를 둥글게 제안해드렸고, 이쪽으로 오시면 복도가 나오는데 이 복도의 이제 코너도 양옆으로 이쪽은 벽을 이렇게 코너를 둥글게, 이쪽은 유리로 이렇게 둥글게 해줘서 전체적인 컨셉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쪽에 오시면 이 현관의 손잡이도 굉장히 둥글게 이렇게 제가 직접 제작해드린 겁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거실에 있는 이 소파 테이블 굉장히 특별한데요. 저희가 이 공간에 어울리는 이제 소파랑 이제 다른 것들 제가 다 제안을 해드렸는데 테이블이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디자인을 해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레임을 만들고 그 위에 무늬목을 입혀서 페인팅까지 해가지고 이제 컬러의 tone and manner까지 맞추되 이런 내추럴한 소재감도 통일시켜줘서 전체적인 분위기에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스타일링을 도와드렸습니다. 저희는 인테리어 할 때 이제 공간의 전체적인 뭐 벽 마감이나 바닥 마감 같은 것도 하지만 이런 스타일링적인 부분, 뭐 소파나 러그, 가구, 이런 커튼, 패브릭까지 제가 다 스타일링을 도와드리는데요. 사실 이 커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전체적인 그 거실의 한 벽면을 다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주는 힘도 굉장하거든요, 공간에서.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내추럴한 무드의 그 현장에서는 린넨 소재가 꼭 섞인 이런 속커튼과 이런 겉커튼을 항상 이렇게 스타일링을 도와드리는데, 옛날에는 하얀 색깔의 커튼을 많이 사용하셨는데 속커튼을 이거 자세히 보시면 흰색이 아니에요. 약간 크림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속커튼의 아주 미세한 컬러의 차이도 되게 공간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 굉장히 고려해서 제가 스타일링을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좀 특이한 게, 이쪽에 그 조명 그 옆 테두리가 보이지 않죠? 이 조명을 trimless 조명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테두리가 없어서 trimless라고 해요. 근데 이제 보시면 테두리가 있는 조명은 테두리가 화이트 아니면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과 어울리지 않아요. 이 공간에 사실 제가 화이트를 하나도 안 썼거든요. 천장 컬러도 화이트가 아니고 크림색이다 보니까 거기에 그 형광색 화이트의 테두리가 들어간 조명을 설치하게 되면 그것들이 굉장히 눈에 거슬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테두리가 없는 trimless 조명을 시공함으로써 이 공간과 조명이 더 하나가 되게 어우러졌다. 네, 그래서 완성도를 높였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거실입니다. 바닥은 그 600에 1200각의 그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바닥에 굉장히 힘을 준 현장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모던하고 깨끗한 그런 느낌이 있죠. 하지만 이제 벽면에 페인트까지 마감하기에는 비용 상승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벽면은 도배 마감을 해드렸고, 천장에 있는 몰딩들 같은 것들을 제거해서 도배와 도배의 무몰딩 시공을 진행한 그런 현장입니다. 사실 걸레받이 같은 경우도 좀 튀어나오면 약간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면이 있어서 이 하부에 요만큼만 저희가 철거를 해가지고 걸레받이를 이렇게 벽과 1대1로 만날 수 있도록 마감을 해드리고, 걸레받이는 필름 마감, 이제 벽면은 도배 마감으로 해가지고 가성비 있게 진행을 했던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소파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네. 이런 그 해외 브랜드 소파들은 국내로 배송되기까지 뭐 길게는 6개월까지 소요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미리 인테리어 문의 주실 때 미리미리 이 고객님은 특히 1년 전에 미리 예약을 하셨던 고객님인데요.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면 이사 날짜에 맞춰서 무리 없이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현장도 마찬가지로 제가 소파나 소파 테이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커튼이나 패브릭 이런 스타일링까지 같이 진행을 했던 현장이에요. 저는 사실 이 패브릭 질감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굉장히 여러 가지 색감이 보이는 패브릭이거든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중문을 따라 나오다 보면 바로 거실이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다른 큰 특이점은 없고 사실 이 부분을 약간 라운드 처리를 해줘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제안을 해드렸고요. 여기에 배치되어 있는 가구들이나 이런 테이블 등은 기존에 갖고 계시던 고객님께서 갖고 계시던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제 디스플레이를 한 현장이고요. 여기는 굉장히 밖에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 여기 공사를 하면서 샤시도 전체 다 교체를 해드렸는데 이 view를 굉장히 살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한 현장이에요. 이쪽은 제가 이제 라인 조명으로 천장을 전체적으로 설계를 해드려서 조도가 어둡지 않도록 이렇게 제안을 해드렸고, 고객님께서 이 실링 팬, 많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이 실링 팬 저희가 고객님께서 요청하셔가지고 달아드렸는데, 특이점은 실링 팬이 사실 천장고가 낮으면 이게 많이 내려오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장고가 굉장히 낮은 현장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이라도 높여드리고자 이 실링 팬 단 부분만 제가 타원으로 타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살짝 매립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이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디자인을 풀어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워낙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제 페인트로만 다 연결해서 가기에는 조금 밋밋한 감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질감이 느껴지는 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밑에는 간접 조명을 이렇게 넣어드려서 밤에는 무드 있게 연출하실 수 있도록 이런 디자인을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900에 900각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바닥 상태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셀프 레벨을 진행을 하고 디커플링 매트까지 시공해서 그 다음에 타일을 시공한 그런 <laughs> 현장입니다. 네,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까사 알레시스 제품이고요. 이전에 저랑 인테리어 처음 하셨을 때 5년, 6, 지금으로부터 7년 전쯤에 구매하셨던 테이블인데 지금 사용하시기도 충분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약간 빈티지한 감이 있죠. 이 집 역시도 제가 커튼, 패브릭까지 스타일링을 도와드렸는데요. 요 수입 속지의 질감과 요 린넨 소재의 이 질감이 잘 어우러져서 분위기를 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벽면에 기존에 이제 피아노가 없었고요. 그냥 벽만 덩그러니 있던 벽이었는데 약간 심심할 것 같아서 이제 벽등을 달아드리려고 설계를 했었는데요. 벽등 가격이 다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랑 고민하다가 굉장히 저렴한 이런 프레임을 갖고 있는 금속판으로 된 이 조명을 구입을 했어요. 10몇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위에다가 제가 이 벽에 페인팅한 그 마감재를 여기 위에도 같이 페인팅을 해줘서 굉장히 입체감 있게 뭔가 구조적인 형태로 이런 디자인을 제안을 해드렸고, 여기 이렇게 불이 켜면 이렇게 조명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만 켜놓고 해도 굉장히 예쁜 조명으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